최고의 암기력을 보여줬습니다. 암기 신동 박영익 군이 잘했다 생각하시면 일 번 하트를 꾹 눌러주시면 되고요.
그리고 에프엑스 샤이니와 멋진 대결을 펼쳐주신 스피드 신동 강희준 군이 잘했다 생각되시면 하트 이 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네. 아,
준비되셨습니까? 네. 판단 여러분, 하트 주세요! 뿅뿅!
올라갑니다.
누구를 향할까요?
오, 내려갑니다. 내려갑니다. 자, 희준, 희준, 영익, 희준.
박영익! 강희준!
야, 축하드립니다.
다음 주 아슬아슬 위태위태 중심잡기 달인의 기상천외한 퍼포먼스. 중국 대륙을 감동시킨 희망을 연주하는 두 팔 없는 천사. 그가 전하는 천상의 멜로디. 피자를 눈으로도 즐긴다. 피자 도우 퍼포먼스. 슈퍼주니어의 피자 도우 돌리기 도전 아이돌 스타킹. 기대하십시오.
저희가 시즌 원에 비해서 눈이 높아진 건 사실이에요.
되게 애매하네요.
애매하면 탈락이지.
좀 놀랬어요.
저 완벽한 하모니와 호흡과
너무 좋아요.
언니가 불합격 줄 것 같아요? 합격 줄 것 같아요?
케이팝 스타 시즌 투.